아침에 일어났는데 우리 조이가 미역국을 끓여줬습니다. 종이컵을 갑자기 달라길래 깜짝 놀랐는데 사실 프랑스에서 2025년 1월 9일 제 생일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그래서 아침 일찍 미역국 끓여서 너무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읍시다.
네. 잘하는데요? 우리 게 오고 있는 것 같죠? 맞습니다. 우리 겁니다. Bonjour. <laughs> Merci. <laughs> 야, 유럽에서의 버거킹.
아, 이거 이렇게 주는 거였어, 소스?
응?
추가 소스 이렇게 주는 거였어.
아, 맞네? 제로 코크 너무 먹고 싶었어요. Cheers.
맞아.
생일 축하해서 고마워.
생일가요?
우리는 콜마르로 이동하는 도중에 휴게소에서 버거킹을 먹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휴게소에서 점심을 해결하겠습니다. 먹어볼까? Onion ring도 없어.
케첩 안 주는 거. 이거 케첩 아니야?
아, 케첩이 뭔가?
돈 났나 봐.
일단 먹어봅시다. 케첩 없어. 케첩을 몸에 안 좋아.
케첩 귀신이면서.
<laughs> 케첩 몸에 안 좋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onion ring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onion ring 별로.
먹어봅시다.
맞지?
바람은?
먹어봅시다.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콜마.
콜마르. 자, 우리 숙소는 여기고, 숙소에서 간단하게 짐을 빠르게 풀고, 여기는 마트가 7시 반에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찌감치 마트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마트를 얼른 가가지고 오늘 저녁에 간단하게 먹을 밥을 사려고 합니다. 저는 괜찮은데 우리 저희가 갑자기 막 고추장, 대독장 김치찌개 밥 말아 먹어야 된다는, 그래서 그런 식재료들을 한번 사보러 가려고 합니다. 거리가 너무 이뻐요.
이거는 그냥 호텔 같은데
일로 건너야 돼요. 저기 벽화도 보이고. 저기는 프랑스의 소도시 콜마르라는 지역이고,
독일하고 접경 지역이라서 독일 음식도 있어. 아, 저기 있네, 바로.
저기 있어. 마트가 빨리 문 닫아서 빠르게 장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5시 반까지도 투어 가야 돼.
지금 시간이 4시 40분 정도인데 5시 반부터 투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내 투어를 가기 위해 장을 보고 오겠습니다. 우리가 파리에서도 자주 갔던 아우찬 대형 마켓에 한번 장을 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3일차 만에 벌써 마트 적응해가지고 5분 만에 다 담아버렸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알스 조이도 콜마르에서는 화이트 와인을 찾게 만드는 그런 곳입니다.
맞아.
오늘 쇼핑 본 거는 정말 많이 봤습니다. 스위스에서 물가가 비싸다 해가지고 스위스에서 먹을 것도 하고 많이 샀습니다. 화이트 와인 저도 찾아보겠습니다. 가이드님께서 추천해주신 와인 한번 먹어볼까?
응.
연도 차이 이거하고 요걸 추천해주셨죠? 요걸 한번 먼저 먹어보자.
응.
유명할 것 같으니까.
응.
오케이?
응.
Let's go. 유럽 큰손 나셨습니다. 콜마르에서 거의 뭐 flex 중입니다. Merci. <laughs>
Voilà, just for alcohol. Huh?
아,
A bag? What? Cheese big? Card or cash? Card.
이게 태그하는 게 더 좋대. 카드 복사가 안 되고.
응. 오.
된 것 같은데? 이제 잘하는데요? 능수능란합니다.
지금 마트 장 엄청 빠르게 보고 왔는데 해가 거의 졌고요. 지금 룡하디는 한겨울 반팔 차림으로 <laughs> 제가 물건을 많이 골라가지고 그게 다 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거워서 땀나가지고 이거랑 와인.
<laughs> 지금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지금 오늘 막 저녁에 파티입니다. 그리고 스위스에서도 파티고.
오늘 생일주 마시겠네요.
<laughs> 한국에서는 지났지만 콜마르에서는 진행 중입니다.
와인으로. 콜마에서 아직 생일. 오늘 이번 25년도 룡하디 생일이 좀 길어요.
<laughs>
해피타임 길어요.
오늘 파티 가시다. Let's go.
갑시다.
콜마르 시내 투어 시작합니다. 오, 이쁘다.
나는 살인만방.
남포동 분위기가 납니다.
왜 자꾸 이런 좋은 예쁜 곳에서.
<laughs> 부산에 빗대어가지고.
브이로그에서도 그때 항정살 뭐 그런 거 나왔는데 강유 가야밀면 나오더라고.
이쁘다. <laughs> 근데 가야밀면이 생각날 수밖에 없는 맛이었어.
레스토랑 안 카페 레스토랑.
이쁘다. 이 건물 이쁜데?
우와.
7시 되면은 장사하니까 카카오 조금 남았어.
크리스마스, 점등하나? 근데 성당도 저기 공사하네.
응. 여기 안에서 이런 거 좋지.
맞네. 여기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 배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첫 번째
그러니까 골목 이쁘네. 오.
이렇게 보니까 맞다.
자, 우리 아까 봤던 영화죠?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이제 배경. 이 건물 때문에 이제 아, 여기가 콜마르다라고 이제 사람들이 알 수 있었습니다. 영화 쳐들어가야 되는데 건너서 쳐들어갈 수 있죠. 반대로 이제 독일이 우리한테 쳐들어오려면 강을 어렵게 건너서 이제 쳐들어가요. 그래서 독일 입장에서 프랑스에서 나오는 철강 90%를 담당하고 있어요. 근데 90%는 진짜 옛날에 전쟁할 때 90%나 있는 건 엄청난 여기가 입지였죠.
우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단 여기가 뺏고 뺏기고 뺏고 뺏기고 해서 17번 아까 말씀드렸던.
와우. 종소리 듣기 좋네. 좀 무섭네, 여기. 이 친구들은. 진짜 동화 속에 있는 느낌이다.
강화.
응?
강화 소리.
또, 나 동화라 했는데? 여기서 비춰지는 저 안쪽 그림 이쁘네. 오, 이쁘다.
응, 강이다.
응.
근데 카메라, 휴대폰이 더 잘 나온다, 이거는. 오, 오, 오.
이쁘다.
오, 뭐가 내려.
어, 맞네. 눈 내린다.
시간 따라 먹었긴 하고.
눈이 내려요. 눈이 오잖아.
약간 콜마르인 같은데요? 콜마르에 65,000명밖에 없는데 그중 한 명인가요?
네, 동네 나오듯이 지금 슬리퍼 신고.
<laughs> 여기 예쁘네. 여기 걸어가봐. <laughs> 사진 찍고 걷고. 들었어? 잘 보고 밑에. 우와. 야. 근데 이렇게
난 흰 조명보다 이 따뜻한 조명 돼.
밤에 이렇게 야경을 보러 오는 이유가 있구나. 콜마르. 낮에도 좋긴 하지만.
맞아, 저 보고 빨리 예뻤어.
근데 아침에 보는 것도 괜찮겠다.
응.
근데 크리스마스 때, 이 크리스마스 마켓하고 같이 있을 때 하면은 진짜 예쁘긴 하겠네.
진짜 예쁘겠다.
거기는 이제 안개가 너무 짙게 껴가지고 사람들이 빨리 여기가 알록달록하면 좀 눈에 띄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
약간 제주 인형 같은데?
어? 맞네. 여기에 이쁜 상점들이 많습니다. 근데 점점 추워지는 것 같아요.
응.
스위스랑 가까워지다 보니까 분명히 오늘 저녁에 나올 때는 8도였는데 8도보다 더 기온이 낮은 것 같아.
응. 이거 네이버가
그래서 와인으로 오늘 생일 기념으로 따뜻하게 몸을 데워보려고 합니다.
몸을 태우고 5도, 체감온도 2도.
카지노인데?
근데 혹시,
또 사고 쳤어요. 사고 쳤어요.
어쩌지 내 가슴이.
오즈모 떨어뜨렸어. 오즈모 떨어뜨렸어요. 그 와중에 상점 이쁘고
근데 이거 케어.
가이드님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드릴 게 없나 해서 한번 살려고 합니다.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들어간 거 하나 먹어볼래?
먹어보자.
초콜릿 아몬드. 몇 개 살까?
저희 하나, 내 하나, 가이드님 하나?
자기는 이거 드릴까? 약간 밥처럼 생겼잖아.
근데,
너무 뻑뻑한가?
좀 맛있어 보이는 걸로.
이거 우리 많이 먹어보고 두 개 달랄까?
요거 딸기잼이 있고.
어. 이건 피스타치오.
이게 있네. 아, 피스타치오 먹어보자.
아, 이것도 하나 먹어보고 싶어.
그거 먹자.
몇 유로야?
예?
자, 1,
응.
7.3?
응.
2, 2, 5, 5 주면 되거든?
3 아니야.
됐어. 자, 5.
3 아니야.
자, 5.
응.
이거 뭐야, 이거? 맞아? Merci. <laughs> 가이드님 줄 빵하고, 우리 먹을 빵 샀습니다. 갑시다.
네.
돈은 나중에 넣어도 되죠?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오늘 콜마르에서의 저녁은 뭐죠?
파스타.
와우! 저희의 파스타 실력이 공개됩니다.
파스타 한 4인분입니다.
파스타 <laughs> 4인분.
이거 하나 더 살 걸 그랬어.
아, 이 토마토 소스야?
응, 토마토 소스. 에 고추장을 대서 고추장 토마토 파스타를 먹겠습니다.
오, 지금 완전 저희의 속은 니글니글해졌기 때문에,
마늘 이런 거 좀 살 걸. 있었으면 혹시.
아, 완전 토종 한국인이군요.
당연하지요. 나는 알았어. 이번 여행을 통해서. 야, 난 동남아 음식은 잘 먹었는데, 아, 안 돼요.
저희 음식은 동남아인 걸로.
<laughs> 음식은 동남아.
어때?
좋아.
유적지나 이런 데는 완전 만족하잖아, 맞죠?
아, 그런 건 너무 좋지. 응.
먹는 것만 조금.
응. 먹는 건 좀 힘들어요. 근데 어머님들이 왜 김치 찾는지 이해가 돼요.
3일 만에 저희가 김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새콤한 신김치로 끓인 그 김치찌개 <laughs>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진짜 진심이다, 표정. 사실 저는 밖에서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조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리고 또 조이의 파스타 실력을 또 오랜만에 맛보고 싶어서 꺼내서 봤습니다. 오. 우리가 와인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 팀원들하고 같이 먹을 거 하고, 하나는 우리 둘이서 먹을 거.
와, 근데 이것도 진짜 양 많다.
근데 내 생각에
이게 더 맛이 가볍대.
그래?
가볍고 조금 더 달대. 그리고 여기 뭐가 더 붙여져 있는데?
그리고 뭔가 붙여져 있어. 그래서 나는 이걸로 먹어야겠어.
나도.
오케이. 그리고 조금 약간 묽어. 이게 좀 진하고.
뭐가? 색깔이? 아니야, 내 손 때문에 그래.
그렇네. 오케이. 그러면 오른쪽 걸로 합시다.
좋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읽더라? 그와
뭐가? 이거 리즐링, 큰 거 리즐링.
리즐링이고.
얘는 뭐더라?
아무튼 저거 먹겠습니다.
나중에 자막으로 올려주자. 나 적어놨어.
오케이. 우리 콜마르 숙소는 어제 파리 숙소보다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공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리가 안 됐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전에 일단 와인 오픈식, 생일 기념 와인 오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요리를 하고 있는 관계로 저 혼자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와인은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콜마르에서 유명한
내가 지금 볼게. 그 대답을 해줄 수가 없으니까.
화이트 와인입니다.
이 화이트 와인의 종류가 뭐냐면 게베르츠 라미너.
게베르츠 라이너입니다.
라미너. 라미너.
게베르츠 라미너. 그래서 오랜만에 생일 기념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한번 사보았습니다. 우리가 술을 즐겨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갑니다. 촬영 도와줄래요? 갑니다. 제 생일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니다.
<laughs> 아, 향이 어때?
고맙습니다. 달달한 향이 납니다.
응, 단 향이 나는데.
분위기 있는데? 고객님, 주문하신 와인 나왔습니다. 오.
고객이 누군가요?
오늘 저희 고객님입니다.
와우.
손님 주문하신 산더미 파스타 나왔습니다. 참고로 주방에 이 양 하나 더 있습니다.
축하해줘서 고마워.
Cheers.
Cheers. 오늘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 술 예쁘다.
술 좋다.
한 번 더.
우리의 안전한 유럽 여행을 위하여.
이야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